TV 요금 내지 마세요. 휴대폰만 있으면 TV 요금 내지 않아도 넷플릭스 시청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TV가 없어도 휴대폰을 PC에 연결하면 다양한 방송을 시청할 수 있어요. TV에 휴대폰 화면을 공유하는 방법은 크게 미러링과 캐스팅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미러링은 갤러리의 사진이나 유튜브 등 모든 화면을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는 반면 캐스팅은 캐스팅 아이콘이 있는 특정 어플에서만 공유가 가능합니다. 캐스팅과 미러링의 차이 잠깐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가격이 더 저렴한 미러링부터 알려드릴게요. 미러링을 활용하면 갤럭시와 아이폰 모두 원하는 사진이나 영상을 TV에 크게 띄워서 볼 수 있는데요. 실시간 방송을 재생하면 셋톱 없이도 실시간으로 프로그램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리스트를 재생해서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어요. 방법은 TV가 구형인지 스마트 TV인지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구형인 경우에는 충전 단자에 맞는 HDMI 케이블 하나만 있으면 휴대폰 화면을 TV에 그대로 송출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을 휴대폰과 TV에 각각 연결하면 화면이 바로 연결되죠. 다만 아이폰 14 이하의 모델은 넷플릭스 시청 시 양쪽이 HDMI로 된 케이블과 7만원이나 되는 별도의 정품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갤럭시는 영상을 시청하면서 자유롭게 휴대폰 사용이 가능하지만 아이폰은 전 모델 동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쓰는 TV가 스마트 TV라면 별도의 선 없이도 연결 가능한데요. 다만 휴대폰 기종에 따라 방법이 달라요. 갤럭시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면 우선 휴대폰 화면의 상단바를 내려서 스마트뷰를 선택하고요. 연결할 TV를 선택한 후 TV 화면에서 허용을 눌러주면 끝입니다. 이때 휴대폰과 TV는 동일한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화면을 더 크게 보고 싶다면 휴대폰을 가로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화면 비율이 이상하다면 휴대폰의 실행 버튼을 눌러서 비율을 조정해보세요. 다음으로 아이폰 연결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휴대폰 화면의 상단바를 내려서 화면 미러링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연결할 TV를 선택한 뒤 TV에 표시된 암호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때 휴대폰과 TV는 동일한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요. 만약 화면을 더 크게 보고 싶다면 휴대폰을 가로로 드시면 돼요. 다음으로 저렴한 방법은 캐스팅이에요. 캐스팅은 휴대폰을 리모컨처럼 사용하는 방식으로 미러링과 달리 특정 어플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요. 스마트 TV가 아닌 경우 별도의 장비가 필요합니다. 장비별 자세한 연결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별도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반면 사용하는 TV가 스마트 TV라면 버튼 하나로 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먼저 휴대폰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에 들어가신 다음 오른쪽 상단에 이 아이콘만 눌러주시면 돼요. 이때 스마트폰과 TV는 동일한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휴대폰 화면을 TV로 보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PC와 휴대폰을 연결해 모바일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이 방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PC와 휴대폰을 연결할 때는 기기의 종류에 따라 방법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휴대폰이 갤럭시인 경우에는 윈도우 PC와 아이폰인 경우에는 맥북 PC와 연동이 쉽습니다.
각각 필요한 경우가 다르니 휴대폰과 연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갤럭시와 윈도우 PC를 사용 중이라면 휴대폰과 연결 프로그램을 추천드려요. 미러링이나 알람 정도만 연결되는 다른 어플들과는 다르게 기능이 가장 많기 때문이에요. 방법은 PC에서 휴대폰과 연결을 입력 후 실행해 주시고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면 내 휴대폰 기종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QR코드가 보이면 휴대폰으로 스캔한 후 링크에 접속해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이제 PC에서 계속 버튼을 눌러주면 연결 끝입니다. 좌측의 휴대폰 아이콘만 눌러주면 쉽게 휴대폰 화면을 띄울 수 있는데요. 이때 실시간 방송을 재생하면 TV 없이도 프로그램을 시청할 수 있어요. 게다가 통화 버튼을 누르고 시작을 선택해 연결을 해주면 전화 문자까지도 모두 다 가능합니다. 착발시는 물론이고요. 이전 통화나 메시지 목록도 볼 수 있어요. 심지어 사진 탭에서 사진을 드래그하면 문서에 바로 적용할 수 있죠. 또한 다양한 어플도 사용 가능해서 배달 주문을 하거나 게임을 플레이할 수도 있어요. 다음은 호환이 잘 되지 않는 기기를 함께 사용 중일 때 미러링하는 방식입니다. 렛츠뷰 어플을 통해 가능한데요. 우선 휴대폰은 앱스토어, PC는 구글에 들어가 각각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PC에서 렛츠뷰를 실행하면 QR코드가 보일 텐데요. 이걸 휴대폰으로 스캔해 주시면 돼요. 이제 방송 시작 버튼만 눌러주면 화면이 바로 연결돼서 간편하죠. 이 어플로 아이폰 윈도우 연결뿐만 아니라 갤럭시와 맥북도 연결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이폰과 맥북의 경우에는 Airplay로 간단하게 화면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만 띄어진 휴대폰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없고요. 맥북에서만 휴대폰 화면 조작이 가능해요. 맥북으로 아이폰 알림을 확인하거나 간단한 어플을 작동하고 싶을 때 추천드립니다. 비싸게 산 휴대폰, TV, PC나 노트북 모두 다양하게 활용해보면 어떨까요? 아, 그리고 단통법 폐지 소식 들으셨죠? 저희 아정당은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합니다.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128만 원. 아정당에서는 인터넷 정수기 렌탈 최대 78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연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120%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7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제공까지 가능하고요. 24시간 365일 1833-3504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넘버원입니다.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드리고요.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심지어 카드도 캐시백 포함 4월 기준 최대 21만 원까지 혜택 받을 수 있고 800종 이상의 카드 혜택을 한 번에 비교해보고 무료 신청할 수도 있어요.
입당하라 아정당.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입당하라 아정당.